알파고의 새 버전 알파고 제로가 등장합니다.
Search, it just considers maybe a handful of promising moves that are suggested by the policy.
알파고 제로는 바둑 규칙 외에는 교과서나 기보 등 아무런 사전 지식이 없는 상태의 신경망에서 출발합니다. 이어 바둑판만 놓고 셀프 바둑을 두면서 승률을 높이는 좋은 수가 어떤 것인지 데이터를 스스로 쌓으면서 수준을 높여갑니다. 하지만 독학의 결과는 인간 고수들과 기존 알파고 버전들을 압도하는 능력입니다.
A human perhaps can play a thousand games a year. AlphaGo can play through millions of games every single day.
알파고 제로는 독학 서른여섯 시간 만에 지난해 삼월 이세돌 구단을 사 대 일로 이긴 알파고 리 버전의 실력을 넘어섰습니다. 알파고 제로는 또 칠십이 시간 독학 후 이세돌 구단의 실전 당시와 똑같은 대국 조건에서 알파고 리와 대결한 결과 백전 백승 무패를 기록했습니다.
In Go is about two hundred.
연구진은 알파고 제로가 인간이 정해놓은 정석을 외우거나 기보를 학습하는 기존 버전들과는 다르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Another way of complexity in Go is that the number of possible configurations of a board is more than the
이에 따라 새 버전의 알파고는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인공지능 연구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는 게 연구진의 기대입니다.